아, BMW 엠 파이브 차량 이천이십육 년식 차량, 어, 저희, 어, 무동력 맵핑 저놈 쓰리, 자, 흡기에 두 발, 배기에 두 발, 자, 시, 그 장착 전 저희 데이터 분석을 위하여 이 영상 자료 남깁니다. 자, 고객님, 혹시 이거 지금 차량 상태가 뭐 어떤가요?
네. 지금 연비가 매우 안 좋고 그리고 악셀을 밟으면 찡빠가 납니다.
아, 이 고객님께서 일단은 저희에게 의뢰를 해주셨는데, 그 뭐 타 제품들은 솔직히 말해서 이제 너무 이, 이 좀 별로고요.
네. 제,
저희 이거 무동력 맵핑, 무동력 맵핑 차량 이, 이, 이 흡기에 두 발, 배기에 두 발을 하면은 이 연비가 정말 좋아질 겁니다, 사장님. 연비가 좋아지고, 이 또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자, 지금 현재 상태 엔진 소리 매우 큽니다. 저희가 이 흡기에 한 발 한 발, 총 두 발, 그리고 이제 그 하나는 이제 throttle body에 그 하나 넣을 겁니다, 사장님. 이 BMW 엠 파이브 차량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제 차량의, 어, 출력과 연비와 그리고 예, 뭐 각종 소음 다 잡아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사장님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작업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자, 현재 알피엠이 매우 높지요. 어, 많이 높네요. 예, 알피엠이 많이 높습니다. 이게 무동력 매핑을 안 한 차량이라서 알피엠이 높, 높은 겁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식 BMW 엠 파이브 차량 흡기에 두 발, 배기에 두 발 장착 완료 후 현재 완전히 소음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기에서 이, 자, BMW 엠 파이브 이천이십육 년식 차량 배기 두 발 무동력 맵핑 저놈 쓰리 장착 후 배기에서 마오라에서 물이 나오고 이 물이 잘 나오고 연소가 잘 된다는 거거든요. 예, 물이 많이 나옵니다. 물이 많이 나옵니다. 아, 이, 이 연소가 잘 된다는 겁니다, 사장님. 아시겠죠, 사장님?
아, 차가 정말 달라졌네요.
예, 이제 시승 가시갈까요, 사장님?
네, 시승하러 가보겠습니다.
예. 아, 이거, 이 차 소음이 없어졌네, 이거. 사, 고객님, 이거, 이 흡기에 두 발, 배기에 두 발, 무동력 맵핑 이후 차량, 어, 어떻습니까?
오, 차가 튀어나가요.
아, 이,
컨트롤이 안 돼요. 아,
아, 이 출력 변화 상당합니까?
아, 차가 튀어나가서 지금 감당이 안 돼요, 지금.
아, 이, 이게 제가 알기로 후륜구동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요, 사장님.
앞바퀴가 들려요.
아, 이, 아, 이거, 이거 시동 켜놓은 거예요?
지금 시동이 켜져 있는데 지금 알피엠도 지금 아까 이천에 있었는데 지금 일까지 일, 지금 칠백 알피엠 내려갔어요.
아, 이, 그, 이렇게 좋은 기술이 있는데요, 사장님. 이거 아무도 안 믿는다니까.
아, 진짜 저 이거 진짜 써보고 진짜 저 그 아는 지인한테 제가 소개시켜 주려고요.
아, 혹시 이 뒤에 있는 이 지인분도 나중에 뭐 하신다는 건가요?
이 지인분 제가 데리고 온 친구인데 이 친구가 진짜 지인이 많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지인, 지인분들한테 다 소개시켜 주려고요.
아, 이, 이, 그러시면은 제가 그, 한 분당 제가 아시지?
예.
예. 예. 예, 이제 그,
그리고 연비가 좋아졌어요.
연비 테스트 좀 이따 한번 가십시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연비 테스트 가겠습니다. 지금, 지금 현재 상태 흡기에 두 발, 배기에 두 발.
시동 끌까요?
예, 시동 꺼보세요.
예. 자, 다.
다시 한번 켜보세요. 킨 거, 킨 거 맞아요?
차가 정말 정숙해졌어요.
어, 킨 거 맞아요, 이거? 아, 거짓말 하지 마.
어, 진짜 킨 거 맞아요.
이거 킨 거 맞아요? 아, 시동 꺼놓은 거 아니야, 지금?
지금 시동 켜져 있잖아요. 봐요. 계기판 봐요.
어, 맞네? 어, 어, 이, 아이고.
와, 정말 신기해요. 이게 어떻게 세상에 이런 걸 사람들이 몰라요.
아, 이거, 이게, 여러분들, 이, 이게 저희 무동력 맵핑 저놈 쓰리. 자, 흡기에 두 발, 배기 두 발, 마우라에서 물이 잘 나오고, 연비가 개선되고, 출력이 좋아지고, 이제 뭐, 각종, 어, 이제, 하, 사장님, 창문 올려보실래요? 야, 창문 올라가는 속도부터 다르잖아. 다시 내려봐. 야, 이거 차가 명차가 됐어. 안 그래도 명차인데.
창문, 창문이 부드럽게 올라가요.
아, 사장님, 클락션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아, 클락션 소리도 켜졌어.
어, 클락션 소리도 좋아졌어요. 전에는 약간 찢어진 소리가 났는데 정말 클락션 소리가 부드러워졌어요.
와, 와, 차가 진짜 좋아졌다. 야, 사장님, 그러면 뭐,
라이, 라이트도 밝아진 것 같아요, 사장님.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저희만의 이 특별한 기술. 저놈 쓰리.
와, 왜 이 좋은 걸 사람들이 안 쓸까요?
아, 진짜 정말 좋죠.
제가 진짜 이거 십 년 전에 알았다면 제가 십 년 전에 진짜 제가 차를 다섯 대 바꿨거든요.
예.
지금 이 차량이 이십육 년식 엠 파이브 차량인데 제가 전에 이십칠 년식 뭐 육십삼 에이엠지 탔었는데, 와, 이걸 알았다면 제가 그 차에 당장 장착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거, 음, 뭐,
제가 보기엔 한 백오십 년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 이, 이, 이 차량 상태가 확실하게 좋아졌어요, 이거. 이거 시동 킨지를 모르겠어요, 이거.
차량에서 소리가 안 나요. 저, 제가 이거 전기차인 줄 알았어요, 전기차.
일단은 연비, 예. 아, 이, 이게 사실은 이 정말 좋은 기술인데, 아, 이걸 사람들이 몰라줘. 일단은 뭐, 사장님 연비 테스트 가겠습니다. 이십육 년식 엠 파이브 차량.
자, 자, 시동 끄겠습니다, 사장님.
예, 시동 끄세요.
창문 올리겠습니다.
예, 와, 창문 올라가는 소리부터 달라. 자, 이십육 년식 엠 파이브 차량, BMW. 아, 이제 연비 테스트 가겠습니다.
아, 이거 시동 킨 거 맞아요?
지금 소리가 안 나요.
와, 아까 전에 알피엠이 막 삼천 알피엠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아, 이거 이 정도면 한 백 알피엠인데? 아, 일 알피엠이네, 일 알피엠.
와, 일 알피엠.
지금, 지금 숫자 일을 가리키고 있잖아. 일 알피엠이야, 일 알피엠.
어, 일 알피엠.
와, 이거 진짜 좋아졌다, 차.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갑시다.
와, 핸들이 가벼워졌어. 핸들이 묵직하고 되게 가벼워졌어.
야, 일단 벨트 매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자, 이제. 자, 와, 차가 정말 조용해요. 이거 무슨 그 테슬라인지 그건 줄 알았어요. 와,
야, 잠시만요. 이거, 여, 여, 그, 그, 이거, 이거 연비 리셋 해야 되는데, 연비 리셋. 연비 리셋. 어, 됐다. 예, 다시, 다시 촬영. 예, 아, 예. 차량 상태가 정말 좋아졌죠?
와, 차에 진동이 없어졌어요.
아, 일단은, 요, 이거 평지입니다. 평지. 내리막 아닙니다. 내리막 아닙니다. 평지입니다. 와, 차량 연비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 이거. 이거 계속 올라가고 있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알피엠이 지금,
와, 연비, 연비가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와, 알피엠이 지금
제가, 제가 원래 탈 때 연비가 지금, 연비가 보통 한 영, 영 점 이 킬로미터 나오고 그랬는데 지금 연비가 와, 미친 듯이 오르고 있어.
계속 오르고 있어, 이거 계속 오르고 있어.
계속 오르고 있어.
계속 올라, 이거 계속 올라. 계속 올라, 이거.
어, 연비가 미친 듯이 올라. 와,
와, 이거, 이거 십사 킬로미터 돌파.
십사 킬로미터 돌파.
이거 저희 데이터에 이거 좀 응용 좀 하겠습니다. 이거 십오 킬로미터 돌파. 이거 평지, 평지입니다. 내리막 아닙니다. 평지인데 이거, 와, 이거 십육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연,
와, 이거 전기차 테슬라인데? 야, 이 정도면 내가 보기에는, 와, 십팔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어, 지금. 십구 킬로미터까지. 오케이. 아, 다시 드라이브 넣고. 아, 차, 차가 좋으니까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죠?
차가 연비가 와,
야, 연비 안 나오게. 지금 다시 내려간다. 연비 안 나오게. 연비 안 나오게. 어, 그래, 그래. 다시, 다시. 아, 차가 좋아지니까 정말 기분이 좋죠?
와, 진짜 한 차 컨디션이 한 백오십 년 젊어진 것 같아.
아, 내가 보기엔 이거 사장님, 그, 그, 한 환갑 때까지 타겠어.
어, 환갑때까지 타겠어 진짜. 어, 이거 우리 내 죽고 나서 이거, 이거 조상들한테 물려줘도 되겠어.
아, 이게 이 대 삼 대 다 줘야지. 에이, 그 뒤에 타신 고객님은 저, 그, 그, 마이티 타시나? 봉고 프론티어?
네, 저는 봉고 프론티어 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사장님도 다음에 와서 흡기에 두 발, 배기에 두 발 해.
예, 차가 정말 정숙해진 것 같네요.
아, 이 차 정말 정숙하지? 예.
자, 다시. 자, 다시.
와, 이거 좁아. 승차감까지 좋아졌어. 야, 빨리, 빨리 주민 넣어, 주민 넣어, 주민 넣어.
와, 승차.
예, 연비 리셋. 연비 리셋, 연비 리셋. 연비 리셋.
자, 다시, 다시.
연비 리셋, 연비 리셋. 아, 이거 벌써, 아, 연비 리셋 빨리.
거기 가다가 중립 넣어. 아, 그냥 중립 놓고 내려가. 어, 어, 연비가 지금 다시 또 오르고 있죠, 계속. 와, 이거 연비가 계속 올라가.
와, 연, 연비가 계속 올라. 와.
와, 갑자기 십사 킬로미터 돌파. 십오 킬로미터. 와, 십칠 킬로미터. 연비가. 와, 이거 뭐야.
와, 이 정도면 이십 킬로미터 찍겠어.
이십 킬로미터 찍었어, 찍었어.
오.
연비가, 연비가, 와. 연비 이십이 킬로미터.
오.
이 정도면은 뭐,
확실히 이 무동력 맵핑 효과가 있긴 하네요.
아, 이게 저희 회사에서만 하는 이거 무동력 맵핑.
사실, 사실은 제가 이거 사람들 말 듣고 안 믿었었는데, 와, 이건 진짜 이거 제가 보기엔 이거 물건이에요. 와.
이게 무동력 맵핑 저희 회사에서만 이 정식 특허 낸,
지금 연비가 계속 올라가요. 이십 돌파했어요. 연비가 이십 돌파.
와, 이십일,
이십일, 이십이.
이십이 넘었어, 이십이 넘었어.
어, 이십이 넘었어, 이십이 넘었어.
이십삼, 이십삼, 이십사. 아, 이십사 넘었어. 이건, 야, 이십사 넘어. 이야, 이 정도면 이제 차가 진짜, 아, 이거,
연비가 이십오 점 육이에요.
야,
와, 진짜 이, 이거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물건이야, 물건. 이거 앞바퀴가 들리려고 해.
자, 지금 이제 출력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한번 밟아봐.
와, 앞바퀴가 들려요.
와, 앞바퀴 들려. 와, 아, 차 미끄러지겠다. 네, 멈춰요, 멈춰.
어, 브레이크.
하면 안 되겠어, 이거.
어, 브레이크도 되게, 되게 잘 잡혀요.
아, 이게, 이 저희 회사 자매품, 아니, 자매품이 아니라 저희 특허 낸 무동력 맵핑, 저놈 쓰리.
어, 오르막길에서 차가 날아갈라해요. 컨트롤이 안 돼요.
와, 이 엔진 소리가 안 나.
와, 엔진 소리가 안 나. 이거 완전 전기차예요, 전기차.
이게 이천이십육 년식 엠 파이브 차량 맞죠?
네, 이천이십일 엠 파이브 차량 맞아요. 와.
아, 차가 소리가 안 나, 소리가.
오르, 지금, 지금 이제 오르막길 주행하고 있는데, 차가 악셀 밟으면 튀어나가려고 해.
아, 이런 좋은 상품을 이렇게 사람들이 안 믿어. 어,
아, 이걸 사람들이 안 믿네. 아, 차가 정말 튀어. 지금 악셀 밟으면,
어, 어, 차가 날아, 방금 날았어, 방금 차가 날았어.
오, 차가 지금 막, 앞, 앞바퀴 들렸어, 방금. 지금 파, 차가 날아서 앞바퀴 들렸어. 지금 또, 오, 지금 또 앞바퀴 들렸어.
어, 지금도. 어휴, 오,
오, 악, 지금 내가 악셀을 삼분의 일 점 오 정도 밟았는데, 차가 튀어나가. 와, 이거 진짜 물건이야, 내가 보기엔.
아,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 이거 진짜 보-, 영상 보시면, 이거 무동력 맵핑 꼭 하세요. 이거 안 하면 진짜 후회합니다.
아, 저희 고객님께서 얼마 지불하셨죠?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원래 그 이게 무동력 이거 흡기 두 발, 배기 두 발 해가지고 무동력 맵핑 저놈 쓰리 이거 다 해가지고 원래 이거 그 현금 가격으로 특별하게 팔백만 원 해드렸는데 그 다음에 또 소개 또 해주시면은 제가 뽀찌 낙가마 비용 떼드릴게요.
아, 정말 이 지인분들한테 소개해주겠어요. 와.
예, 아, 이, 이거, 이,
지금 봐봐, 핸들이 원래 이 정도까지밖에 안 컸는데 핸들이 지금 구십 도가 더 꺾여.
와, 핸들까지 더 꺾여. 얼마나 좋아. 유사할 때 정말 편리하잖아.
아, 유턴할 때 뒷바퀴도 돌아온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려서 한번 엔진 소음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동 끌까요?
네, 시동 꺼보세요.
시동 다시 걸까요?
네, 다시 걸어보세요. 와, 이거 시동 건 거 맞아?
와, 와, 방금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이 시동 걸린 거 맞아?
아, 시동, 시동 걸, 걸렸는데?
어, 걸렸는데?
어, 이거, 와, 이 내가 하고도 놀라워.
와,
자, 이천이십육 년식 BMW 엠 파이브 차량 흡기에 두 발, 배기에 두 발 완벽하게 장착해드렸고요. 만족하시구나?
아, 만족, 만족, 대만족이에요. 와, 진짜 차가 튀어나가요, 진짜.
아,
제가 컨트롤을 못하겠어요, 지금.
아, 사장님, 이거 저희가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일주일 뒤에 다시 또 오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일주일 뒤에 꼭, 꼭 재방문해가지고 지인분들 진짜 제가, 자, 아는 사람 다 데리고 올게요, 지금.
제가 한, 한 명당, 한 명당 십만 원 줄게.
와. 아, 한 명 다 십만 원. 아, 알겠습니다.
아, 사장님, 그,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이거, 이거, 차 빨라졌다고 막 밟으면 안 돼. 그 나쁜 생각하면 안 돼. 아시죠?
예.
예, 조심히 가시고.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어. 예, 소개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창문 내려가는 소리부터 달라.
아, 창문 내가 소리부터 갈게요.
아, 고객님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거 차 빨라졌다고 막, 막 빨리 밟으면 안 돼.
자, 조금 가보도록 할게요.
예, 조심히 가십시오.